한마디로 집 거지가 될 수도 있죠. 실제로 제가 그런 분을 봤거든요. 강남에 아파트가 두 채가 있습니다. 부자라고 하잖아요. 현금이 거의 없습니다. 결혼식 축의금 낼 돈도 없더라고 진짜. 그러면서 삶이 너무 팍팍해요. 그럼 뭔가 좀 잘못됐잖아요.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거는 보조수단입니다. 그러니까 잘 사는 거주형 집 하나는 필수고요. 나머지 수익형 부동산이나 나머지 부동산들은 내 인생을 불편하지 않게 편하게 잘 살기 위한 보조수단이지 이게 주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은퇴 이후에 더 숙제죠. 왜? 경제활동을 할 때에는 고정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어 뭐 집을 두 채든 세 채든 내 능력껏 불려도 되는데, 이제 은퇴를 하게 되면 고정 수익이 없어지거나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. 생활비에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갑자기 허리끈을 꽉 졸라매서 뭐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. 예를 들어서 천만 원 버는 분이 오백만 원 정도 수입이 줄어들어요. 그럼 거기 맞춰서 생활을 한다? 이미 생활 수준은 천만 원에 맞췄기 때문에 아무리 지출을 줄이더라도 현실적으로 좀 쉽지 않습니다. 그렇게 바라본다면 일단 노후 준비에서 어, 부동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전략이 좀 필요한데, 경제 활동을 할 때보다는 훨씬 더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된다. 내 집 마련은 뭐 또 집 하나는 무조건 필수니까 가지고 가되 나머지 자산에 대해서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야 됩니다. 은퇴를 하고 나서는 내가 몇 채를 가지고 있다? 가지고 있다면 거주하는 집 하나, 투자 목적으로 꼭 필요한 집이 있다면 하나, 뭐 그게 아닐 수도 있고요. 그러면 또 임대 수익이 나오는 부동산 하나. 현금 흐름이 중요하잖아요. 갑자기 건강이라든지 또 뭐 여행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부동산에 올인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. 재산의 백 중에 부동산을 백으로 할 것이 아니라 원래 한 칠 대 삼, 팔 대 이 정도 비율이었다면 그 비율을 부동산 오나 육, 금융자산이나 환금성에 있는 자산 사나 오 정도 어느 정도 비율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필요할 때는 돈을 써야지. 이제 트렌드가 바뀌었거든요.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어떻게든 모아가지고 자식한테 어떻게든 주려고, 나는 밥을 좀 덜 먹어가면서 돈을 안 쓰면서 자식한테 어떻게든 물려주려고 했는데 최근 몇 년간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. 내가 다 쓰고 죽어야지 자식한테 뭐하러 주냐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. 그렇게 자녀한테 증여를 미리 해주니까 효도도 하지 않더라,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많이 들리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도 인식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은 그런 마음이 좀 필요합니다. 결혼할 때 능력이 되면 좀 도와줄 수는 있어도, 아유 내가 힘들게 모은 돈 내가 그냥 다 쓰고 죽을랜다, 그냥 나는 내 인생 브라보 라이프 난 즐기겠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즐기시고, 자녀는 열심히 공부시켰으니까 내 인생에 좀 집중하시고요. 그래도 남는 자산이 있으면 이제 자녀들한테 이제 상속이 되기 때문에 자녀를 위해서 내 인생을 희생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
첫 번째는 환금성입니다. 여차하면 내가 팔 수 있는 가치가 돼야 되고요. 두 번째는 가지고 있어도 이제 손해를 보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올라갈 수 있는 부동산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, 세 번째는 우리가 세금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으로 인해서 보유세가 지나치게 많이 나온다면 나의 고정 수익을 줄어들면서 내 생활이 굉장히 불편한, 한마디로 집 거지가 될 수도 있죠. 실제로 제가 그런 분을 봤거든요. 강남에 아파트가 두 채가 있습니다. 부자라고 하잖아요. 자산으로 따지면 삼십억만 잡아도 삼십억, 삼십억, 육십억인데 현금이 거의 없습니다. 결혼식 축의금 낼 돈도 없더라고 진짜. 왜? 생활비 써야 되죠. 버는 돈은 뻔한데 생활비 내야 되고 또 재산세 내고 종부세 또 몇천만 원씩 내고 나니까 있는 돈이 오히려 줄어들어 진짜로. 그러면서 삶이 너무 팍팍해요. 막 외식하기도 손이 덜덜덜덜 떨리고 이 집 때문에. 그럼 뭔가 좀 잘못됐잖아요. 내 인생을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해서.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건 보조수단입니다. 그러니까 잘 사는 거주형 집 하나는 필수고요. 나머지 수익형 부동산이나 나머지 부동산들은 내 인생을 불편하지 않게 편하게 잘 살기 위한 보조수단이지 이게 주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이 부동산한테 인질이 잡혀가지고 막 힘들고 괴롭고 스트레스 받고 쓸 돈 못 쓰고 먹을 거 못 먹고 이렇게 버텨다가 나중에 혹시라도 뭐 이게 돌아가시게 되면 그 부동산은 또 자녀한테 가는데 이게 상속이라고 하거든요. 이 상속이 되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상속세가 나옵니다. 자동으로. 예를 들어 볼까요? 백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굉장히 부자 소리 듣잖아요. 그래도 백억짜리면 요즘은 이제 돈 가치가 좀 떨어졌습니다. 백억짜리 건물을 자녀가 두 명인데 내가 사망을 합니다. 그럼 자동 상속이 되는데 상속세가 절반 정도 나갑니다. 백억 정도 되면 땡 없어지고 남는 돈이 자녀한테 나눠 가게 되면 자녀들 한 이십 몇 억씩 정도 받거든요. 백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을 때는 부자 소리 들었는데 자녀들은 이제 이십 몇 억씩 받으면 요즘 이십 몇 억 정도 증여받아서 부자라는 얘기는 할 수는 없잖아요. 서울에 한강벨트에 이제 이십오 평 아파트도 살까 말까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상속세가 굉장히 무겁습니다. 어떻게든 자녀한테 주고 싶다라고 하지만 세금에 대한 부분을 고려한다면 실제로 이게 최선의 방법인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고가 아파트 시장은. 제가 만나본 고객들을 보게 되면 실제로 부모님이 어떤 뭐 상속 돌아가셔서 상속을 받았는데 이 상속세를 못 내가지고 부모님이 물려준 걸 또 팔아요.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물려준 부동산이 자녀들한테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부동산에 대한 부분도 이제 우리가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솔직히 한 칠십 이상 넘어가게 되면 가는 순서는 없잖아요. 건강이 허락되면 백 세까지 갈 수도 있고 어떤 또 뭐 건강을 잃는 어떤 병이라든지 사고가 생기게 되면 칠십 대 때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육십 대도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자산을 불리는데 집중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그 불어난 자산이 국가 세금으로 나가게 되고 자녀한테도 큰 부담이 될 수도 있다. 물론 자녀가 잘 나가고 능력이 되면 모르겠으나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막연하게 아, 많이 모으면 좋진 않겠나라는 생각은 저는 한 번 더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다. 실제로요, 상담하다 보면 의외로 그런 분들이 많아요. 내가 계속 천년만년 산다고 생각하고 연세가 한 칠십 대 후반, 팔십 정도 되시는 분들도 주택수를 더 늘리려고 막 투자를 해요. 와, 저는 그런 거 볼 때마다 아, 이건 아니다. 살 집이 하나 있고 또 집이 있어요. 일 주택도 아니고 한 이 주택 정도 되는데도 주택수를 더 늘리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애국자가 되는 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만난 분이 있었는데 할아버지인데 엄청 공부를 막 열심히 하십니다. 아, 내 강연이 이렇게 감동인가? 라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끝나고, 아, 할아버지 제 강연이 그렇게 좋았나요? 그 아니래. 왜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? 투자를 해야 된대. 왜요? 자녀를 위해서. 아, 자녀가 힘드시군요. 어, 자녀가 직업이 어떻게 되는데 그렇게 아버지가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될까요? 큰아들은 서울대 교수고 둘째는 의사랍니다. 그 뭔가 잘못됐잖아요. 자녀들은 부모님이 공부하는 동안에 골프 치러 가고 소고기 먹는데, 그러니까 그냥 부모의 마음은 이해를 합니다. 저도 부모니까 어떻게든 우리 애들 고생 안 시키고 더 해주고 싶지만 공부 잘 시키고 자기 인생으로 가는 부, 자식들은 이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거고요. 나는 내 인생에 좀 충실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주택연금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내 부족한 노후 자금을 충당하는 방법인데, 주택연금이라고 한다면 내 집을 담보로 이제 연금처럼 돈을 받는 겁니다. 조건이 있죠. 부부 중에 한 사람이 만 오십오 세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. 주택 가격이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가 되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고가 주택 시장에는 해당이 되지 않고요. 공시가격 십이억 원이면 한 십오억 정도 이하 주택들은 대상이 되는데, 이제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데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에이치에프의 이제 홈페이지 가셔서 한번 검색을 해보면 됩니다. 근데 일단 저는 내 집 하나인데 내가 아무리 봐도 생활비가 너무 없어. 밖에 나가서 일하려니까 내 몸이 좀 안 좋아. 그리고 나 일하기도 싫어. 평생 일했는데 이제 지긋지긋해. 나 정말 쉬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근데 집은 하나 있는데 고정 수익은 또 내가 애들 공부시키느라고 준비를 많이 못했네? 뭐 그런 분들 있잖아요. 자녀 유학 보냈어요. 그래서 애들 공부 잘 시켰는데 유학 보내느라고 돈을 다 써버려가지고 노후 준비가 안 되고 집 하나만 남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자녀한테 얘기를 하셔야 돼요. 네 공부 시켜주느라고 엄마 아빠 노후 준비가 없다. 돈을 다 써버렸다. 이제 남은 건 집 하나인데 이 집은 엄마 아빠가 평생 살면서 사용해야 될 집이니까 너한테 물려줄 건 없겠다. 주택연금을 가입하려고 하니까 이 집에 대해서는 너는 생각을 하지 말아라. 대부분 자녀들은 이제 부모님 집이 자기 집이라고 <laughs> 생각하는 자녀들이 생각보다 꽤 많이 있습니다. 얘기를 안 할 뿐이지, 음, 우리 아버지 집 두 채가 있으니까 형 한 채, 저거 한 채, 어, 내 거야 라고 계획을 하는데, 뜬금없이 주택연금을 가입한다라고 하면 자녀들이 표정이 좀 안 좋아질 수는 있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주택연금 가입하게 되면 이제 월 고정 수익이 주택 가격에 따라서 또 조건에 따라서 뭐 몇십만 원에서 또 뭐 백몇십만 원씩 이렇게 받을 수가 있으니까 상당히 좋지 않아요? 국민연금 받고 주택연금 받으면 결국에는 한 삼백만 원 정도의 고정 수익을 얻을 수가 있으니 나이 먹고 삼백만 원 정도면 저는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, 제가 앞서서 집 하나는 필수고 보험이라고 한 이유가 주택연금을 가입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. 저는 대상이 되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활용하는 게 좋은데요. 주택연금은 나 몇 살까지 살지 모르잖아요. 그래도 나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사망을 하고 어떤 정산을 해가지고 돈이 남으면 자녀한테 가고요. 모자라면 청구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집 하나 가지신 분들은 주택연금 가입하는 게 이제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다. 하나의 대안이 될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런 걸 모르고 집 하나 있는데 국민연금만 받아서 생활하려니까 너무 힘들어. 일도 못 나가. 그래서 막 반찬도 단백질 보충 좀 하고 싶은데 소고기 사 먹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소고기 장조림이라도 해야 되나? 어, 장조림 사기도 돈 아까워. 막 이래서 장아찌 하나 먹고 이러면 또 단백질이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그냥 자녀한테 이 집은 물려주려고 마음 먹고 그렇게 먹을 거 못 먹고 하지 마시고 주택연금 가입해서 소고기 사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팁을 드리자면 제가 앞서서 이제 자녀한테 이야기를 하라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자신 있는 부모들이고요. 대부분 자녀들은 좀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애가 좀 싫어할 것 같아. 그러면 얘기하지 말고 조용하게 주택연금 가입하는 것도 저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시, 실제로 사례를 말씀드리면 어떤 제 아시는 분이 이제 밥을 먹다가 저녁을 먹다가 아들한테, 아들아, 아무래도 아버지가 노후 준비가 좀 안 된 것 같으니 이 집을 주택연금으로 가입해야겠다 라고 아버지가 선언을 합니다. 아들이 대답이 없어집니다. 묵묵하게 밥만 이렇게 먹습니다. 밥 다 먹고 나서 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. 아버지, 꼭 그렇게 하셔야 되겠어요? 아들은 자기 집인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이제 집이 아버지가 연금을 받고 에이치에프로 넘어갑니다. 아들의 모든 계획은 흐트러졌습니다. 우리 자녀분들은 알아야 됩니다. 부모님 집은 부모님 집입니다. 그게 내 집이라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부모님도 인생이 있습니다. 부모님 인생 브라보 라이프, 응? 더 이상 부모님 집을 내 집이라고 착각하지 마시고 열심히 노력하셔서 잘 키워줬으니까 본인 힘으로 청약을 하든 내 집 마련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앞서서 뭐라 그랬나요? 모두가 잘 사는 시대는 끝났다고 했습니다. 이제 우리나라는 시대 환경이 다릅니다. 인구 출산율도 줄어들고 이제 와서 최근에 이제 결혼식은 좀 많이 합니다만 자녀를 많이 놓지 않기 때문에 또 경제 구조상 더 이상 고도 성장 이런 거 없습니다. 그렇게 바라보면